젠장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현재 구월 사일 실크송이 이십삼 시에 발매가 된다고 했는데 스팀이 터졌습니다. 이런 스브랄. 이것은 저만의 사건이 아닌 지금 방송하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젠장 얼마나 인기가 대단한 거야. 왜 실크송, 나도 나도 실크송 하고 싶은데 이 녀석들, 아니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주어지는 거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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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퍼리송 메뉴? 이 녀석 난 먼저 들어간다. 잘 있거라. 아니 안 눌리잖아. 아니 이런 씨부레 안 눌리잖아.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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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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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장바구니에 넣었어. 나 나 일 차 관문 통과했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씨부레. 아니 이거 방금 풀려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니 방금 풀려 있었는데 다시 이미 장바구니에 있음. 아니 장바구니를 보여줘. 아니 어디 갔어? 아니 실크송 사라졌어. 아니 젠장 어디 갔냐고. 아니 근데 지금 실크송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나는 아니야. 나는 선택받지 못했어. 젠장 나는 선택받을 수 없는 건가? 나는 실크송에서조차 선택받을 수 없었던 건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당신은 저희와 함께할 수 없습니다. 아니 당신도 나랑 같은 곳에 있으면서 무슨 자기들은 하는 것 마냥 그렇게 말하십니까? 아니 이거 장바구니 있다면서 장바구니 살 수가 없... 어? 우와 이거 할 수 있나요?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제가 실크송에게 허락받을 수 있는 그 시간이 온 걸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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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아! 아니 아니 이거 나를 살려다오. 아니 나는 스팀이라는 이 거대한 벽에 갇혀버렸잖아. 아니 도대체 뭐가 문제가 생긴 거야? 아니 개웃긴 게 뭔지 알아요? 장바구니에 지금 실크송 세 개 들어있는데 예상 합계가 만 이천오백 원이야. 난 실크송 세 개 가져도 이만 천오백 원만 내면 된다고? 근데 결제가 안 돼요. 제발 나만 통과하게 해줘. 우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 닌텐도 이숍이 안 들어가신다고요? 닌텐도 이숍은 왜 안 들어가셔요? 아, 실크송이 피씨로만 나오는 게 아니구나. 아, 플랫폼이 개 많네. 오, 액박 시리우스, 닌텐도 스위치, 뭐 많이 나오네. 리눅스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예 다 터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풀어놓고 어차피 인디게임의 라이브 서비스가 아니니까 액박도 안 들어가진다고요? 아니 근데 하는 사람이 있다고. 대체 대체 딱! 저 게임하고 싶어요. 아, 실크송 인기 여기서 시작도 못하고 가날이 나리나리 가날이 싸늘하게 잠들다. 아!
Now I'm finally right here with you.